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국내 프리미엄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최근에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바디의 현대 더뉴 그랜저 IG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었는데요. 이전에는 전 모델인 그랜저 IG 차량을 저희 영상에 주로 올려드렸었는데 이제는 정말 가성비 매물로 영상에 자주자주 담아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랜저 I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준대형 세단에 들어가야 되는 매력적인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주행이라든가 around view, 파워 트렁크까지 정말 옵션까지 괜찮은데 차량도 준신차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 더뉴 그랜저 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형 이십일 년 일월에 최초 출고한 십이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단순 교환 한 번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에도 누유라든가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 받아두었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이천삼십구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엔진룸 살펴보시기 전에 지금 연식을 생각했을 때는 주행거리가 좀 많다고 당연히 생각이 드실 텐데요. 주행거리가 좀 많지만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메리트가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차량의 컨디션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직전까지 제조사에서 서비스를 받아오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컨디션까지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차량 준비를 한 거고요. 자세한 엔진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과 가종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고요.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신차급이라고 하더라도 소모품 교환 주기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야겠죠. 제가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깨끗하죠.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아주 깨끗한 엔진오일 캡 확인해 봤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정말로 깨끗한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시운전까지 당연히 충분히 해봤던 차량인데요. 하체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정말 특이사항 없는, 키로수만 봤을 때는 준신차급이라고 표현하기 좀 어렵겠지만 컨디션을 봤을 때는 준신차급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상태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삼천삼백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 사운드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는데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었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도 아주 일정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컨디션까지 한번 체크해 보실 텐데요. 구멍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든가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이런 특이사항 없이 엔진 컨디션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엔진룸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 십팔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휠 컨디션도 준신차급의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에도 시그널에 크랙이 가 있다거나 도장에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는 끝쪽과 하단 쪽까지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외판 도장 컨디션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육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뒤쪽에도 십팔 인치 화-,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뭐 주차 스크래치 없이 휠 관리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그 전에 그랜저 IG 모델에서 풀 체인지된 디자인은 조금 더 신형 트렌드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라든가 각종 마감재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훼손된 부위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범퍼라든가 하단 측면 쪽까지 범퍼임에도 불구하고 주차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 뒷바퀴 휠에도 휠 스크래치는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라든가 하이 글로시 마감재, 각종 주변의 마감재도 확실히 좀 주행거리는 있지만 연식이 좋다 보니까 준신차급의 그런 컨디션으로 좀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도어부터 앞도어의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도장의 색깔이 안 맞는다든가 그런 부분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조수석 쪽 앞바퀴 휠에도 역시나 주차 스크래치 없이 지금 전체적인 외판이라든가 휠 관리 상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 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아쉽게도 붓터치 자국 한두 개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앞쪽으로 보이시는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백화나 습기 차는 현상 없이 맑고 투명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라든가 하단 측면 쪽까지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컨디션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현대 기아차답게 아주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사용감 역시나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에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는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아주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셨을 때는 이 열의 프라이버시를 위한 커튼이 지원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에 버튼의 까짐 현상, 주변 마감재 큰 사용감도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그랜저급 사이즈에 걸맞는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어, 이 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이 열에 사람을 그렇게 많이 태우지 않고 오너용으로만 차를 운전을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이 열의 가죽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죽의 잔 주름을 제외하면 쿠션감 너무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각종 버튼에도 버튼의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전체적인 일렬의 사용감 역시나 준신차급의 컨디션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전체적인 가죽 마감재에도 해짐이라든가 까짐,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아래쪽으로 수동기어 변속 가능한 paddle shift와 전동 telescopic 기능, 핸들 아래쪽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 버튼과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고 계시는데요. 가운데 쪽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방향 지시등을 넣었을 때 사이드 미러 화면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와이드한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선명한 순정 내비게이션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아주 깨끗한 화질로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장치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통풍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하단으로 보셨을 때는 그랜저 아이지에서 이제 풀 체인지로 되면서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뒤쪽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도 일반 키 두 개와 카드키까지 해서 세 벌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더 뉴 그랜저 IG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연식을 생각했을 때 주행거리를 들어보셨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키로수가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이 차량을 준비한 건 주행거리 대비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았고요. 가격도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가격이었기 때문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이천삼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